그 세차 비용까지 나왔다, 그 세차 비용까지 주셨다면은 네, 차고가 아주 무사할 겁니다. <laughs> 아, 뭐 세차 비용까지 주겠죠, 거의. 안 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거의. 자, 다음 의뢰는 크리스마스 주문. 크리스마스 지금 현재 기준은 아직 멀었는데. 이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육 개월에? <laughs> 문제가 있습니다. 부모님이 대표단을 찾아가서 한 달 전쯤에 빈집을 남기고 있었지만 곧 크리스마스를 위해 돌아옵니다. 집에서 마지막 파티의 흔적과 여전히 몇 가지 이전 파티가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거 쉽게 말하면은 그냥 내가 독립해서 살고 있는 집에 크리스마스 되기 전, 뭐 크리스마스 이브나 뭐 그런 뭐 각종 파티를 했는데 부모님이 들어오신다. 그런 상황이군. 아시다시피 어머니는 온 집과 모든 창문이 빛나고 크리스마스 장식이 어디에나 매달려 있는 크리스마스에 대한 이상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스스로 준비할 수 없다. 도와주세요. 아르니벨. 네, 그 당신의 크리스마스 기적을 청소업체, 리모델링 업체분들에게 부탁하다니. 자외선 떼겠습니다. 일단은 가보죠. 얼마나 엉망일지. 이전 파티와 크리스마스 이브 파티로 했었다면은 집이 거의 남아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불안한데. <laughs> 설마 그분이 오시는 건 아니겠죠? 거의? 설마. 이게 제, 왜냐면은 뭐지? 보통 이런 류의 의뢰가 분명히 완전 난장판이거든요. 자기가 먹고 치우지 않고 그래가지고 그 음식물이나 뭐 그런 것들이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그 유명하신 분이 나타날까봐 네, 좀 그런 의심을 하고 있죠. 그런, 어우, 요, 어우, 내 분명히 우리 사무실에서는 푸릇푸릇했는데 여기 눈이 있네. 어우, 신기하다. 어우. 네, 오자마자 와인이 쏟아져 있네요. 이 와인 자국. 와인 같은 게 있네. 발자국이. 야, 너는 신발도 안 닦냐? 일단, 아이고. 일단 그 전에 불. 어우, 야, 되게 그냥 깜깜하다. 아주 난잡판이네, 진짜. 크리스마스 기적을 원하시나? 이런 상황에서 크리스마스 기적을 원하다니. 피자 저 먹다 남은 것도 있고 와인 자국에 소다에 이게 아마 저기 뭐지? 저게 여자분의 의뢰분이겠죠? 아마 여기 있는 거는 그 어머니 사진인 것 같고. 일단은 저는 제 할 일을 해야죠. 예, 쓰레기 버리고 신자. 야, 이거 피자 아깝게.
저 피자 뭐지? 그냥 랩 싸고 냉동실에 넣으면 맛있는데. 아, 아깝다. 파티에 뭐 피자만 시켰나? 저 피자 남는 거에 혹시 그래도 뭐지? 모짜렐라 치즈 같은 거 조금 뿌리면은 그나마 먹을만한데 그래도. 캔은 뭔 맥주를 이렇게 많이 마신 거야? 아니 그냥 술 파티네, 술 파티 그냥. 그래도 뭐지? 제 예상하고는 좀 다르게 그게 됐네요. 저는 그분들이 나타날 줄 알았는데 의외로 깔끔하게 파티를 했다고 해야 되나? 나름? 아니 아니 애초에 먹다 남은 피자들이 남아있는데 그분들이 안 나타난 것부터가 뭔가 이상해. 이상했어. 자, 저는 이렇게 열심히 청소하고 식탁에도 이 피자와 씨씨, 뭐 씨씨 저거 뭐야? 저 음료수인가? 어쨌든 그런 거를 담고, 자, 어디 보자. 여기, 아, 여기 빈병 있군. 가져가고. 자, 이제 웬만하면 쓰레기는 조금 다 버린 것 같네요. 그냥 윗짝을 한번 닦아보고, 자, 먼지는 다 닦고, 이제 창문. 이거 습기 차, 이거 습기 차가지고 이것 봐라. 이, 여러분도 집에 아시겠지만 집 안이 따뜻하고 밖이 완전 추우면 이런 거 나오죠. 거의 그냥 창문에 물기 쓰고 나오고. 아유, 이건 더 심하네 이거. 자, 이렇게 여기 물기를 싹 닦아주고 됐어. 그리고 쓰레기 버리기라는데 남는 쓰레기가 여기 떡하니 있네. 됐다. 그리고 여기에 크리스마스 트리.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사죠. 와, 이거 크다. 크리스마스 트리는 당연히 어떠느냐. 아, 당연히 딱 여기 구석탱이 같은 곳에 넣어야죠. 딱 이거 불 켜면 어, 예쁘다. 오, 크리스마스 기적을 만들어주지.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화관. 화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티비 위에 여기서 딱 이것도 켜지나? 아, 아, 티비 켜는구나. 아, 아, 아.
아, 그리고 여기 티비 켜는데 홍보하고 있다. 지금 이 뭐지? 이 만든 이거 하우스플리퍼 만드는 저 회사의 게임들 이거 뭐지? 이거 보면 디엘씨, 디엘씨 것들이고 이거 여기 두 개가 디엘씨 거죠? 이거 뭐지? 뭐 해변 서머나 이거 밭 농장하는 거와 그리고 다른 게임 같은 것들도 똑같이 <laughs> 홍보하네. 이거 홍보 기가 막히게 하네. 그리고 그 다음에 종. 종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난로 이렇게 걸면 좀 멋진데. 종? 근데 이거 아, 종은 두 개? 그렇다면은 여기 하나, 그리고 대칭에 맞게 또 여기 이렇게 설치하고, 그 다음에는 포인티야? 이거 뭐, 포인세티야? 뭐지? 겨울용 나무인가 이거? 아, 이거 세 개여가지고 두 개를 대량 구매. 뭐 난 뭔 식물인지 이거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테이블에도 또 놔두고, 그 다음에 큰 선물 패키지. 아, 역시 크리스마스에 음, 크리스마스엔 선물이 없으면은 크리스마스가 아니지. 이렇게 트리 밑에 놔두고 싶은데 저것도 오브젝트라고 인식해가지고 안 되네요. 에, 슬프다. 그 다음에 중간 어디 보자. 하나는 여기 놔두고 다른 거를 색으로 또 꾸며볼게요. 어디 보자. 빨간색이 기본에 실버를 그냥 하죠 뭐. 같은 색깔이 있는 것보단 낫지. 그리고 어디 보자. 아, 램프. 긴 교수형 램프. 난로 이거 설치 안 되네? 진짜 아쉽, 아쉽네 거의. 램프 같은 경우에는 어디다 설치해야 되냐? 그냥 이렇게 딱. 아, 이거는 많이 구매해야 되네? 그러면은 그냥 뭐지? 여기 걸고 여기 걸고 여기 걸고, 아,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거 아까 붙였던 거를 아이, 아이 좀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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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일단 넣자. <laughs> 그냥 하나 저거 붙이기 너무 귀찮네요. 그냥. 그리고 하나는 그냥 여기 교차로. 됐어. 그리고 겨우살이. 이거는 당연히 여기 문에다 해야죠. 이거 알죠? 그 여기 겨우살이 밑에 두 명이 있으면은 무조건 키스해야 된다는 거. 그래가지고 키스 못한 사람이 저걸로 뭐지? 머리끈을 만들어가지고 여자들이 오기까지 그런 뭐지? 개수작을 부린다는 저런 겨울살이 나무도 추가했고, 그리고 호두깎이 인형 여기 설치하고, 아 이제 좀 나긴 한다. 크리스마스 웅덩이. 이거 스노우볼이네. 스노우볼도 그냥 여기 테이블에 딱 놓고, 자 크리스마스 리스 라지인데 색깔이 음 빨간색이 낫죠? 이게 왠지 무서워 보이는데. 문 위에 따면은 아 됐다. 어 이거야. 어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 저 불 한번 켜볼까? 켤 수 있는데. 이거 켜고 다시 이건 이렇게 되고, 아하 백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다, 어, 야 잠깐만. <laughs> 좀 뭐지? 크리스마스 이거 장식이라면 당연히 알록달록 색으로 돼야 되는데 단색만 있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거의. 이거는 키스 없는 거고. 아 크리스마스 기적이다. 내가 만든 거지만 정말 예쁜 크리스마스 기적이네 거의. 물론 거실만 완성됐습니다. 또 나중에 방도 만들어야죠. 자 일단 이 방을 됐고, 그 다음에 어, 어, 이게 거실. 그 다음에 여기가 침실인 것 같은데, 여기는 피자가 뭐, 저 닌자 거북이 왔니? 무슨? 파티하는데 뭐 음식들은 다 피자야. 무슨 피자들만 널려있고. 얘봐 이거 술 처먹고 이거 이거 뭔 짓을 했길래 아우 여기 신내나 신내. 뭔 일이야 도대체. 아우 신내나. 좀 정리 좀 제대로 하지. 내가 이런 것까지도 해야 되다니. <laughs> 이런 서비스가 어디겠어요 거의 여러분. 자 창문을 또다시 이렇게 싹.
이렇게 하고 창문 세 개야? 아, 옆에는 그냥 따따블하면 있나? 이게 여기 집들이 창문이 이거 뭐지? 그냥 이렇게 한 칸씩 있는 상태라 가지고 그나마 나름 빨리 창문이 닦아지네요. 거의 해속으로 그나마 빨리 할 수 있는. 자, 이렇게 싹 됐다. 그리고 이건 조명 눈송이라고 했는데 눈 내림 이게 딱 좋지. 이게 아, 이건 이렇게야? 이건 이렇게 하고 여기 딱 딱. <laughs> 어차피 이렇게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침실도 끝났고, 저 뭐지? 이거 끄자. 전기세 나가, 전기세. 아, 뭐 내 전기세가 나가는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차고인데, 아, 여기도 와인 자국이네. 그냥 이렇게 닦아내고 차고도 닦아내고 집문도 닦아내면은 아주 깔끔한 리모델링이 완성됩니다. 이게 창문이 더러운 쪽이 아니라 그냥 습기 찬 거? 그걸 때문에 닦는 거라 뭐. 잠깐만, 여, 잠깐만, 이게 차고 뭐지? 아, 화장실인, 아, 와, 만능인데? 이거 뭐야? 이거. 야, 보셨죠? 저 차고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화장실까지도 깔끔하게 청소해주는 만능 대걸레. 역시 정말 좋네. 야, 업그레이드 참 거의 업그레이드 하게 잘했어. 주문은 완료됐지만 난 그래도 배포를 원한다. 자, 여기도 이불 정리하고 여기도 똑같이 이거 습기 찬 거를 이렇게 닦아주고 옆에 있는 것도 여기도 설비를, 여기가 안방이었네. 제 여기 또 거실 다음으로 장신구 많은 거 보니까 여기는 안방, 여기도 안방이네. 자, 이렇게 하시고 닦고 불 좀 한번 켜자. 그리고 조리실 넓은 커튼, 커튼을 또 설치하라고 하네. 자, 여러분 새로운 설치 방법 커튼입니다. 커튼은 음, 부드러운 꽃? 이게 좀, 이게 더 예쁘다. 이렇게 설치하고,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조립. 자, 일단 대를 설치하고 나사를 받고, 나사 받는 다음에 커튼을 치면은 됐다. 어, 이건 좀 간단하네. 좋네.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라고 하네요. 이것도. 어, 내추럴 눈내림. 저긴 내추럴 했으니까 여긴 눈내림 하죠. 그냥. 여기 문에다 딱 설치하고, 그리고 포인세티아 이것도 계속 있네. 이거는 당연히 여기에다 설치하고, 그 다음에 종. 종은 뭐 이렇게, 그리고 숙여가지고 이렇게. 어, 좀 삐뚤빼뚤했네. 아쉽긴 하지만 뭐. 그 다음에 작은 별. 별이라면 당연히 이거, 이 색이죠. 아, 맞다. 이거 따따블로 사야지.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색깔 이걸로 하고, 좀 디자인하게, 아주 디자인하게 일단 이렇게 삐뚤빼뚤하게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매달리는 조명. 이건, 이건 여기겠지? 아니네. 이거는 이렇게 됐다. 크리스마스 기적. 메리 크리스마스. 인간 산타 할아버지가 지나갔습니다. <laughs> 돈은 받지만. <laughs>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 기적을 잘 보셨죠? <laughs> 산타 없이도 기적은 만들 수 있다지. 거의. 아, 크리스마스 장식 진짜 지금 나름 예쁘게 했죠?